안녕하세요. 클로바인 팀입니다. DAY 1에 이어 DAY 2도 클로바인 시작 환경을 구성하는 튜토리얼 영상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대시보드와 할 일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workspace 내부에 진입해주세요. 지금 보이는 화면이 클로바인에서 제공하고 있는 대시보드입니다. 대시보드는 workspace 프로젝트, 내 task 현황, 오늘 피드, 할 일, 메모, 활동 로그, 핀 고정 피드를 한 곳에 모아볼 수 있는 곳입니다. 대시보드 우측 상단 위젯 설정을 클릭해주세요. 위젯 설정을 통하여 사용자 취향에 맞게 페이지를 직접 꾸밀 수 있습니다. 기타를 클릭하시면 메모와 활동 로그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메모는 개인 도구로 필요한 만큼 무제한 생성이 가능합니다. 대시보드 기본 회색 색상을 초록색으로 변경하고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시보드에서 할 일을 기록하고 확인할 수 있는데요. 할 일은 다른 구성원에게는 보이지 않는 개인 도구입니다. 메가 메뉴 할 일에서도 할 일을 확인 및 작성할 수 있습니다. 할 일 페이지에서 할 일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 별표는 즐겨찾기 아이콘으로 클릭하시면 좌측에서 즐겨찾기로 분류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할 일을 끝마친 후 체크 표시를 클릭해 주시면 완료된 할 일로 분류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점 3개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수정 및 일정 지정이 가능합니다. 할 일을 체크할 경우 완료된 할 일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대시보드와 할 일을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통합 검색과 inbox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로바인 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